쇼핑마스터입니다. 아직 구매하지 마세요. 쿠폰 정보, 타임 세일, 이벤트 정보 찾아서 알려드릴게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오 위입니다. 귀여운 헬로카봇 미니로봇이 당신을 기다려요. 팔천삼백사십 원의 착한 가격으로 메가볼드를 만나보세요. 아이들의 즐거움을 책임질 멋진 로봇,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귀여운 먼작귀 미니 두더지 푸시 게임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즐거운 로봇 디자인에 팔 퍼센트 할인까지. 아이들의 즐거움을 책임질 이 깜찍한 게임기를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레고 삼만 천백삼십사 크리에이터 우주왕복선, 멋진 혼합 색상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 이천구백 원의 우주모험을 떠날 기회. 이 위입니다. 시쿠 견인트럭과 밴 다이캐스트가 멋진 혼합 색상으로 여러분을 찾아왔어요. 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특별한 교통수단 피규어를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득템 찬스. 일 위입니다. 어린이 RC 완구, 해피슈 엘이디 낙하산 새총 세트. 환상적인 불빛과 함께 하늘을 나는 즐거움을 경험하세요. 다섯 가지 디자인, 총 열 개의 낙하산으로 더욱 풍성하게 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아이의